안녕하세요, 비동입니다. 제가 무지 떨립니다. 왜 떨리냐? 제가 어디를 갈게요? 자, 보시죠. 가보시죠. Follow, follow, follow me. Follow me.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시면 됩니까?
아, 이쪽 일로 가시죠.
과장님, 예, 무지 떨립니다. 잠을 못 잤어요, 이거. 잠을.
예.
과장님 얼굴 많이 수척해진 얼굴이신데.
예, 저도 오늘 그 축구 때문에 잠을 못 잤습니다.
<laughs> 그랬습니까? 네.
4시까지 그냥.
어느 분이세요?
아, 제가 한 7년 전부터 알고 지낸 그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 과장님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쪽 가시면 됩니다.
네네.
예.
네. 아저 그냥 야, 느낌 좋습니다. 느낌 좋아요. 이 차량이 어떤 차량이에요?
예, E300 AMG 라인이라고 해서 19년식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네.
우선은 기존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없는 모델인데, 예, 스페셜 오더를 하여가지고 이제 132만 추가돼서 나온 이제 오더 모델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과장님.
네. 그럴까요? 네.
트렁크.
트렁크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제 있는데,
예. 그건 또 뭐예요?
뒷좌석 폴딩 시트가 되기 때문에 이걸 당기시면은 뒷좌석을 좀 앞으로 밀어지면서 뭐 스키나 스케이트 이런 것들을 뭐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네. 네.
요즘에
아, 여기 뚫리네요.
우선은 카메라는 후방 카메라는 여기에 이제 숨겨져 있고, 모형 access
아, 예. 네. 이거 뭐예요?
hands-free access라고 해가지고 뭐 많은 저희들이 거의 최초로 많이 했다고 보시면, 상용화 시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키를 과장님 디스크 패드가 구멍이 뚫렸어요.
예, 타공.
그거 뭐 쥐가 먹은 거 아닌데.
예. 이제 AMG 라인 같은 경우는
저 그냥 치즈도 아닌데 저렇게.
타공 디스크라고 해서 제동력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디스크.
와우.
우선은 뭐
온도에 따라서 색깔도 변해요? 야, 여러분, 온도에 따라서도 컬러가 변한답니다. 야, 너무 신기한데요.
머리 위치에 맞춰서.
위에 높이도 조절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야, 너무 신기하다.
그런
아, 예. 아우, 너무 과장님, 이건 야, 막 우주선처럼 이렇게 재질이 되어 있어요.
네네. 그렇죠. 재질이 되게 메탈이 돼 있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자동으로 예, 눌러도
이렇게. 아, 충전이 되고 있네요.
예, 뜨시죠? 예, 예.
아주 선도 없는데 그냥 충전이 바로 되네요.
무선 충전이 가능하세요. 이런 부분에서 좀 충전이 가능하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주. 아, 근데 복잡스럽게 되어 있네요.
단순하게 그냥
만질 일은 없어요, 그죠? 아주 그냥 만질 일은 없다는 거. 왜? 복잡하기 때문에. 아주 겁나요. <laughs> 만지질 않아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SOS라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이거 뭐예요?
예, 요거를 한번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거 뭐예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죠. 아유, 누르는 게 겁나 불어요.
네. 넣다가 다시. 예.
자, 여러분, 제가 이거 SOS라는 빨간 버튼이 있어서 제가 눌렀는데요. 아, 이게 뭐야, 이게. 아이고. 이게 누르면 연결되는 거예요.
아, 예, 연결되는 겁니다.
아주 너무.
이거. 예.
아니, 저기, 사장님, 저 이거 안 달았는데 이거 왜 달아주시는 거죠?
네네.
이거 블랙박스 저 시정 안 했는데?
아, 요거, 예, 맞습니다. 아, 저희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벤츠를 구매하시면은 벤츠에서 나오는, 네, 맞습니다.
근데 벤츠사의 블랙박스인가 봐요.
두 개다랑 저희 벤츠사랑 협력해가지고 만든 FHD 블랙박스고요. 이제 이런 형식으로 미래지향적인 느낌으로 나오는 그런 이렇게 바뀔 수 있고, 근데 저희 벤츠 기본적인 뭐 그 계기판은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요걸로 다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스타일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방금 보셨으니까.
성향에 맞게끔 스포티한 모드, 스포츠.
예, 맞습니다. 해주시고.
멋스럽습니다. 자, 좀 이따가 잠시 후에 제가 이쪽에서 출발하는 장면을 보시죠.